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의 F-Curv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필자는 이전에 했던 것처럼 이 object의 Z축으로 회전하는 속성 값을 얘를 이용해서 제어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object 선택하고 로테이션 Z, Z축 로테이션 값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여기에 드라이버를 심어줍니다. Add driver. 그리고 이 속성 값을 Z축 회전 값을 어떤 object의 속성으로 제어할지 여기서 이 변수에다 할당을 해줘야 합니다. 클릭하고서 큐브라는 object에 Z축 로케이션을 이용해서 제어하겠다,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밖으로 빠져나온 후에 이제 얘를 선택하고 Z축으로 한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숭이 object가 이렇게 Z축으로 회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Z하고 지금 오른쪽에는 드라이버 창이 열려 있는데 여기 클릭하고 홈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얘한테는 드라이버가 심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드라이버가 심어져 있는 object를 클릭하면 이제 여기에 뭔가 내용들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object에는 드라이버가 심어져 있는데 어떤 속성의 드라이버가 심어져 있냐? Z축 회전, Z축 회전이란 속성의 드라이버가 심어져 있습니다. 이 F-curve를 보고 싶다. 그럼 얘를 선택합니다. 속성, 드라이버가 심어진 속성을 클릭하고 이쪽으로 와서 홈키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F-curve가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빈 공간 한번 클릭했다가 다시 한번 홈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홈키. 그러면 얘를 선택하고 홈키를 눌러주면 모든 내용이 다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측에 N키를 눌러주겠습니다. N키를 눌러주면은 이쪽에 또 창들이 나타나는데 예, keyframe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Keyframe을 선택하면 keyframe을 선택하지 않았을 때는 show cursor 얘만 보이는데 keyframe을 클릭하면 이제 F-curve, 드라이버 창, modifier 창, view 창 등이 나타납니다. 아까는 view 창만 보였는데 F-Curve 이쪽에서 커브와 관련된 옵션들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keypoint가 하나만 제공되는데 얘를 좀 축소해서 보겠습니다. Keypoint가 하나만 제공되는데 이 keypoint 옆에는 keypoint 선택하면 이렇게 핸들이 보입니다. 핸들. 이 핸들을 클릭해서 이렇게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커브의 모양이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 핸들 관련된 정보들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Z하고 다시 여기 핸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커브 모양 바꿀 수 있고, 컨트롤 Z, 포인트를 선택하고 포인트 선택하고 이렇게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커브의 경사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커브의 경사뿐만이 아니고 여기 keyframe 값과 value 값도 같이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를 선택하고 여기 보면 interpolation 이란 것이 있습니다. Bezier, 뭐 constant, constant도 이런 식으로 됩니다. Linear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데 linear일 때는 이쪽 한쪽 핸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Bezier로 해갖고 이 핸들 두 개가 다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쪽 채널로 와서 보겠습니다. 여기 Extrapolation 모드에서 constant를 이렇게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바뀌고 채널로 와서 F-curve의 모양이 바뀌었는데 make cyclic 이렇게 반복되는 겁니다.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F-curve를 바꿔줄 수 있고, 아, linear를 해주겠습니다. 아, 채널로 가갖고 아, 지금 cyclic을 했으니까 얘를 clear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풀어지고, 지금 keypoint가 하나만 있는데 이 keypoint 하나를 이동시켜 갖고 이 경사를 바꿔줄 수 있는데 이 keypoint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keypoint 추가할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Insert Keyframe 얘를 이용해서 keyframe을 추가할 수도 있는데 얘보다는 선택한 keyframe을 복제하는 이 Shift D 얘를 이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일단은 얘를 선택하고 Shift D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이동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 편 또는 오른쪽 편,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꺾입니다. 또 여기에 keyframe 선택하고 Shift D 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홈키를 눌러서 다 보게 하고 좀 축소해서 그럼 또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고, 또 지금 선택한 keyframe을 Shift D를 눌러갖고 얘를 다시 선택하고 Shift D를 눌러서 복제를 해줍니다. 이렇게 좀 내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번 얘를 이렇게 하면은 왔다 갔다 회전하다 반대로 이런 식으로 변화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 선택하고 그리고 이러한 keyframe들을 선택해보면 이렇게 좌우에 핸들이 나타납니다. A키를 눌러갖고 keyframe을 모두 선택하겠습니다. Keyframe 모두 선택하고 이번에는 여기에 선택하고 이 F-Curve에서도 할 수 있는데 얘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서 핸들 타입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핸들 타입을 얘를 Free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Free로 하게 되면은 얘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따로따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시 A키를 누르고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예, Free로 돼서 그런데 컨트롤 Z 하고 얘를 다시 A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Aligned 해보겠습니다. 이제 클릭하고 들어가면 양쪽이 같이 이렇게 핸들이 움직입니다. 핸들이 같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 타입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다시 A키를 누르고 핸들 타입을 이번에는 뭐 벡터? 그럼 이렇게 날카롭게 됩니다. 이렇게 날카롭게 된 상태에서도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하면 또 조절이 됩니다. 컨트롤 Z, A키를 누르고 어, Auto Clamped로 해주고 그럼 이렇게 부드럽게 됩니다. 지금 keypoint들을 모두 선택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Interpolation 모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를 지금 Bezier 모드인데 linear로 하면 이렇게 직선 형태로 됩니다. 얘를 이번엔 constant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값이 쭉 올라가서 좀 있다가 쭉 내렸다 또 멈췄다가 쭉 올라가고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지점, 아, keyframe이 설정된 지점에서 일정한 값을 유지하다가 갑자기 다음 keyframe으로 값이 변하게 됩니다. 또 일정하게 유지하다가 다음 keyframe 값으로 확 변하고 다시 얘들을 Bezier로 하고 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해갖고 여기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모양들이 달라집니다. 뭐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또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여기 또 Bezier로 바꾼 상태에서 다시 얘 보면 또 효과가 좀 특이합니다. Dynamic effect라고 해갖고 bounce 형태, 이렇게 커브 형태가 바뀝니다. 한번 얘들을 클릭하고 하면 이런 식으로 F-curve 모양이 바뀌었기 때문에 좀 예측하기 힘든 형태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A키 눌러갖고 포인트, 아, keyframe 모두 선택하고 elastic 같은 경우도 보면 이런 식 뭐 bounce, 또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또 여기를 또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또 이렇게 달라집니다. 얘를 Bezier로 바꿔주고 다시, 그리고 그 밑에 보면 또 easing 타입이 있습니다. 아, 부드럽게 들어왔다가 부드럽게 나가고 그런 ease in, ease out을 설정할 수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뭐 설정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delete keyframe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특정 keyframe을 아, 나는 얘가 필요 없다 그러면 얘 선택하고 키보드에서 이렇게 delete 눌러갖고 제거해 줍니다. 아니면 얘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아, delete keyframe 이렇게 해도 되고, 지금 keyframe에 아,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얘들 모두 다 제거하게 되면은 이렇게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컨트롤 Z 해갖고 keyframe에 하나 여기도 있는데 얘를 한번 delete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keyframe에 하나가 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keyframe을 좀 추가해 줘 보겠습니다. Shift D를 하는 것이 좋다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keyframe이 하나일 때보다는 최소한 두 개일 때 얘들을 조절하기가 좋습니다. 경사 같은 거를 클릭해갖고 keyframe을 이렇게 하면은 이 F-curve의 경사각을 조절하기가 훨씬 편할 겁니다. 이 F-curve 창에서 보면은 활성화된 keyframe과 관련된 keyframe 옵션 또는 left handle과 right handle 관련된 옵션들을 설정할 수 있는데, 얘들 이쪽을 이용, 이쪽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서 직접 보면서 핸들 클릭 드래그 하거나 또 이러한 옵션들, 이러한 옵션들은 여기를 이용하기보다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갖고 여기 handle type 이쪽을 이용하는 것이 좀 더 편리할 겁니다. 그리고 간단히 또 하나만 더 살펴볼 것인데, 여기에다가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 Z축에 드라이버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여기 큐브의 Z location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하면 얘, 아, Z 값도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얘가 이렇게 Z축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회전도 되지만 Z축으로 회전도 되지만 Z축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얘한테는 지금 드라이버가 두 개 심어져 있는데 얘 보면 드라이버가 두 개 있습니다. 특정 드라이버를 조정되는 속성을 보이지 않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해 줍니다. 방금 추가한 겁니다. 방금 추가한 거 여기 location 밑에 있고 얘를 감추고 싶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감춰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자물쇠 아이콘 얘를 이용해서 편집 가능하게 또는 편집할 수 없게끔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에 건 좀 감춰주고 여기 얘를 지금 클릭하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수정이 안 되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잠궈줍니다. 그럼 이제 클릭하고 이렇게 해도 안 움직입니다. 즉 keyframe을 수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여기도 감췄다 보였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나는 이 드라이버가 지금 두 개가 설정되는데 얘는 제거하고 싶다. 밑에 거 위에 거 보이게 하고 밑에 거 제거하고 싶다. 그러면 밑에 거를 선택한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눌러서 제거해도 되고, 컨트롤 J. 지금 얘가 어디로 가서 안 보이는데 네. 얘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지금 Z location이라는 드라이버 속성을 제거해 주고 싶다. 그러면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눌러서 제거해도 되고, 컨트롤 Z. 아니면 여기 이쪽으로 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delete single driver 얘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제거됩니다. 만일 여기를 컨트롤 J, 컨트롤 J 여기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하고 아, delete drivers를 선택하게 되면 여기에 지금 location X, Y, Z 세 개 속성인데 다른 데도 드라이버가 심어졌다 그러면 같이 제거됩니다. 여기서는 이거 하나만 제거할 거니까 delete single driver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얘 선택했을 때 여기에서도 사라졌고 여기에서도 드라이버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